환경부가 2022년 전기자동차 보조금 업무처리 지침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각 지자체에서 전기승용차 및 전기화물차 보조금 지급 계획을 밝히기 시작했는데요. 전기화물차를 구매하시려던 분들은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매년 전기차 보조금이 줄어들고 있고 영업용 화물차량 번호판 무상 발급이 4월 13일에 종료된다고 합니다. 점점 전기차 구매 혜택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전기화물차 구매 대기 중이신 분들이 보조금 신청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전과 다르게 바뀐 2022년 보조금 신청 정보 및 지원 절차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올해부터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전기화물차 보조금 대상 차량은 확대되고 보조금은 축소되었습니다. 2021년 보조금 대상 전기화물차 25,000대에서 2022년 41,000대로 확대되고 41,000대 중 보급 물량 20%는 법인 및 기관 물량으로 영업용 화물차의 무공해차 전환 유도를 위해 별도 배정됩니다. 2021년 소형 전기화물차 보조금 1,600만원 정액 지원, 경형은 1,100만원 정액 지원을 했으나 2022년 소형 전기화물차는 성능을 고려하여 차등 최대 1,400만원, 경형은 1,000만원 정액 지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소상공인, 차상위 이하 계층이 구매 시에는 해당 차량 보조금 지원 단가에서 국비 지원액의 10% 추가 지원합니다. 전기차 가격에 따른 보조금 상한 가격도 축소되었습니다. 보조금 100%, 2021년 차량 가격 6천만 원 미만에서 2022년 차량 가격 5,500만 원 미만으로, 보조금 50%, 2021년 차량 가격 6천만 원 이상 9천만 원 미만은 2022년 차량 가격 5,500만 원 이상 8,500만 원 미만으로 변경되었고, 보조금 미지급 차량은 2021년 차량 가격 9천만 원 이상인 차량에서 2022년 차량 가격 8,500만 원 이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기화물차 보조금 지원 대상 차종 및 지원 금액은 환경부 무공해차 통합누리집 인터넷 주소 www.ev.or.kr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각 지역별 지자체의 지원금액 및 신청일자도 확인 가능합니다. 무공해차 통합누리집 주소는 하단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조금 신청 절차는 첫 번째, 지방자치단체에서 보급사업을 공고하면 구매자는 자동차 제작 수입사에 구매 계약을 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전기차 출고 시기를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요즘 차량용 반도체 수급으로 인하여 차량 출고 시기가 늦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계약한 영업 담당자에게 출고 시기를 확인하여 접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구매자 또는 자동차 제작 수입사가 지방자치단체의 전기자동차 구매 지원 신청서 및 증빙서류를 접수합니다.
세 번째, 지방자치단체에서 구매 지원 대상자 선정 및 통보를 하면 자동차 제작 수입사는 구매자에게 2개월 이내 차량 출고 및 등록을 합니다. 네 번째, 이후 자동차 제작 수입사는 차량 출고 및 등록 후 지방자치단체에 10일 이내에 신청 접수를 하면 지방자치단체는 자동차 제작 수입사에 14일 이내 보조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구매자는 차량 구매 대금과 보조금의 차액을 자동차 제작 수입사에 납부하면 자동차 제작 수입사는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보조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2022년 전기화물차 보조금 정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전기차가 대세가 된 만큼 콜드체인 업종에서도 친환경적이고 뛰어난 냉동 성능을 가진 EST의 PCM 전기 냉동탑차로의 전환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